윌리엄 펜은 친절을 인생에서 가장 큰 덕목으로 봤습니다. 그는 내 인생은 일회용임을 나는 잘 안다. 그러므로 친절을 베풀 수 있는 길이 있든가 아니면 같이 하는 사람들에게 선을 베풀 수 있는 기회가 있다면 그 소중한 기회를 놓칠 수 없다. 내 인생길은 한번 지나가면 다시 되돌아올 수 없기 때문이다. 라고 했습니다. 이처럼 친절함은 삶의 질을 향상시키고 행복한 삶의 기본이 되는 가치로운 부분이라고 많은 철학자 그리고 지혜로운 선각자들이 말씀하셨지요. 친절함은 미덕을 자라게 하는 햇살이기도 하고요. 영양분이라고도 했습니다. 그래서 친절한 사람이 있으면 주변은 신성해지고 신선해질 수 있다고 했는데요. 그런 상황이 되면 모두가 즐거워지고 웃게 되기 때문에 친절함은 기쁨의 샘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친절한 사람이 있는 곳은 그곳이 바로 극락이겠지요. 대문호인 셰익스피어는 비록 아름답지 않은 사람이라도 친절한 사람은 누구나 사랑하지 않을 수 없다고까지 말했습니다. 마음에 평온을 주고 위로를 주는 그런 사랑은 상대방의 영혼까지 감사함으로 새겨질 수 있기 때문이라고 하는데요. 친절한 말은 그래서 성질이 강하고 괴팍하고 또 불친절해서 가까이 할 수 없는 그런 거친 감정을 가진 사람들을 부끄럽게 만들고 그들이 그 칼을 내리고 나와 하나 될 수 있게 하는 힘을 갖게 한다고 합니다. 결국 진정한 친절함은 말할 수 없는 사람도 마음을 전할 수 있는 거대한 언어이고요. 듣지 못하더라도 들을 수 있는 웅장한 소리인 것입니다. 크게 믿었던 사람에게 마음을 상처받았다면 더욱더 진심이 가득한 따뜻한 친절의 마음을 전해보면 어떨까 합니다.